자, 할리 데이비드슨을 모시고 다니는 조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3월 며칠이냐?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엔진 오일을 오랜만에 갈으러 갈 건데 신천리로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요. 한 1년 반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요즘 낚시에 빠져가지고 오토바이를 안 탔어요. 엔진 오일 갈은 지 1년이 넘었으니까 좀 갈고 타려고 합니다. 달리겠습니다. 아, 선생님 이것도 리아코 아니었어요?
세대 들어오자 세대 나. 니하고 요거는
아, 할리 엔진 단령 103 엔진 단령이구나.
요건 내 옛날에 내가 23년 전에 내가 수입한 거.
아니, 이것도 리아코죠, 사장님?
이거 니아코. 근데 지금 이거 생산을 안 해.
이거 수동이죠?
수동. 네, 수동.
수동이에요? 클러치가 있나? 있구나.
그렇지, 이쪽에 그렇지.
야,
이쪽에 이제 브레이크.
멋있는 건 이게 멋있지, 사실.
네, 멋있지.
이 신형 맛이 또 있는데. 리아코 세대 다 파신 거네, 사장님.
네. 불은 나도 다 그냥 뭐 미리 주문해놓은 사람이 있어서 안경을 써요.
이것도 사장님, 이거 무슨 버전이에요?
저기 거 저기 1년 선배인가 하는 그 친구.
아, 상선이 형 거?
다시 다 했어요. 매핑 걔가 잘 못해가지고 다 일어나가지고 다른 데 보내서 다시 다 했어요.
예. 아이고.
이것도 다시 다 한 거냐.
근데 되게 멋있네.
예.
누가 보면 혹 하겠는데?
예. 지금 이거 곧 나갈 거예요. 지금. 많이 나왔어. CV하고 있고.
초포도 많이 바뀌고.
이거 엔진오일 도구만 빼놓고 올게요.
네. 아, 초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나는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아령이래, 아령.
저거 어떻게 3종 다 갈 거예요, 조사장?
예, 기아오일까지 바꿔주시면 돼요.
다? 3종 다?
예. 한 2년 만에 온 것 같아요. 2년만. 1년 반만. 요게 왜 있냐면, 할리가 무게가 이쪽으로 편중이 돼가지고 오토바이 타다 보면 자꾸 일리 넘어간대요. 그래서 아니 이쪽이 무거운가? 이쪽이, 그렇지. 이쪽이 가벼운 거지. 이거 무게추입니다. 무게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찍고 저게 뭔지 아세요? 해야 되겠다. 아유, 마초적이야, 마초적. 전자기기는 거의 없다, 할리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이제 나오는 신형차들은 전자기기가 좀 있는데, 전자기기를 개입하는 걸 싫어하는 할리 오너들. 아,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아, 이것도 느낌 있네. 이건 인디언 챌린저. 사장님, 인디언 마감 요, 카울 빼보셨어요?
네. 어느 거, 어떤 거?
이런 카울들, 이런 거.
다 빼봤지.
할리하고 마감이 어때요? 어떤 게 더 나아요?
아, 인디안 게 다 훨씬 나아.
인디언이 훨씬 나아요? 아니, 근데 얘네들 클러치가
네.
이게 덜렁거리는 거, 이거는 할리가 더 잘한 것 같아. 할리는 딱 붙는데.
예, 그거, 예. 예, 맞아요.
그죠, 사장님?
예. 그게 유격이 좀 심해.
아, 오토바이 이쁜 게 많아졌네. 요 리아코는 할리 103 엔진 들어갔을 거예요. 우리나라에 몇 대 없는 리아코. 내가 그때 이거 타봤나? 계기판도 이렇게. 이거 뒤에서 보면은 스포츠카 타는 것 같아요. 스포츠카. 아, 많이 변했다.
영상을 여기서 사장님 빔 프로젝트 딱 켜놓고 삼겹살 구워 먹어도 좋겠다 이게.
예. 예.
<laughs> 어? 사장님네 맞춰놓잖아요 앞에. 아, 사장님 열어봐도 돼요?
아, 여러 차는.
아, 요 리아코 두 대도 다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요거. 이거 사장님 리아코 있잖아요.
예.
뒤에서 보면은 스포츠카 같아요.
예. 맞아.
완전히 스포츠카 같아요. 이거 스피커 소리도 좋아요, 사장님?
예?
스피커 소리도 좋아요?
예, 할릴 거만큼.
아, 할리 것만큼은 안 되고. 이렇게 빔 프로젝트도 싹 보이고. 아, 순천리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 정비는 여기 2층하고 액세서리하고 엔진오일은 여기서 교체합니다. 아, 사장님의 손때가 막 묻어있어. 아, 사장님 간판이 이제 슬슬 갈라지기 시작하네요.
예. 지금 여기 한 4년 넘어가니까 막
예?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아직도 있네요?
어느 거야?
엔진오일.
예.
아, 이거 소리 진짜 좋아져, 이거 진짜.
성과가 좋아가지고 사람들 다 넣어달라.
그러니까. 아니, 엔진이 벌써 부드러워요, 사장님 이거. 또 많이 갖다 놓으셨구나. 아, 좋다. 아, 2층 한번 올라가 봐야지. 사장님 이쪽 문 열려있죠, 2층.
요 안쪽으로 계단 들어가 거야.
예. 오토바이가 고장나면 사장님이 시간만 맞으면 가다 싣고 옵니다. <laughs> 싣고 와서 또 수리도 해드리고. 아, 참. 우리 사장님 같은 분들은 나이 드시지 말아야 되는데
네. 네.
큰일 났네. 사장님 이 차도 아직 있네요.
어느 거야?
이거.
예.
아.
2층에도 아유, 차포 하나 올수리 들어갔네. 저것도 뭔지 몰라도 올수리 또 들어갔고, 저것도 차포인가? 여기도 액세서리 등등 이렇게 수리를 합니다. BMW도 안 돼있네. 누구 거야, 누구 거? 인디언 바이크를 판매도 하고 할리도 판매를 하고.
잡혀서 아예 이제 맨 집에 그 간신배기 같은 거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냥 여성분들이 또 많이 타지.
야, 차는 타이어가 승용차 타이어보다 더 두꺼워.
295.
295요?
예, 이거 터보는 옛날에 335 나오다가 335 타이어가 흔하질 않아가지고 305로 바뀌었지.
이게 사장님 마츠다 엔진?
아, 저 미쓰비시 여기 엔진 있잖아요, 새거.
미쓰비시 엔진?
네, 저거 110마력짜리가 있고 그 터보 아닌 건 110마력.
몇 마력이에요, 사장님 이게?
미쓰비시 엔진에 터보 장착을 한 건 140마력.
140마력?
네, 140마력.
연비도 좋아요, 사장님.
요게 공식 연비가 19.7km, 7km 연비 좋지.
와, 할리보다 낫네.
훨씬 낫지. 예. 뭐, 예.
이걸 저번에 거제도에서 부부가 타는데 와, 진짜 멋있더라고. 응? 젊은 사람들도 타긴 타잖아요.
예, 어느 정도 타요.
조금 답답해서 그렇지.
예.
안전하잖아, 일단.
안전하지.
자빠지진 않을 거 아니야.
예. 안 잡혔지.
들어서 눕히지도 못하는 무게니까.
예.
여기다 막 오디오를 막 뒤에다가 막 빵빵 해가지고 한 명 있어.
예.
그래갖고 그렇게 타는 사람.
이거 사장님 리아코가 요거 비슷한 차가 또 있죠, 다른 게.
예. 아, 붐 트라이크라고 있는데, 예, 그것도 내가 한 20년 전에 들여왔는데, 그거를 다른 업체에서 한번 인증 받으려고 하다가 실패.
아, 트라이크. 네.
우리나라의 붐 트라이크는 서너 대, 세 대인가 네 대인가 인증받고 그 회사가 문 닫았, 안 해.
그것도 미쓰비시 엔진이에요?
아니, 그거는 지금 신형은 미쓰비시, 옛날에는 포드 엔진 올렸었어요.
포드 엔진. 2.0 정도?
예.
아, 멋있기는 해. 이거 타면은 사모님들이 이거 반대 안 할 것 같은데? 차나 똑같은데 뭐.
그러니까 이제, 예, 이거 타시는 분도 우리 후배인데, 뭐, 바이크 타는 거 다 반대했는데, 요번에는 그냥 이거 차다.
음, 음.
예, 이래가지고선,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오픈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볼 땐.
이래가지고선 면허증도 없는 사람, 면허증 어제
사장님, 이건 뭐예요? 이거 이종 보통이에요?
이종 소형.
이종 소형 이것도 똑같이?
똑같아. 예, 똑같이 이종 소형. 왜냐면은 이거를 자동차 같이 자동차 면허로 탈 수 있다면 엄청 많이 팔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안 되는 자동차는 핸들을 돌려서 하는 게 자동차고, 이 오토바이 바이크식 이렇게 된 건 무조건 오토바이다.
아.
그래서 오토바이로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토바이 면허증을 따야 돼요, 이거는.
나 옛날에 사장님 이건 타봤거든요?
예.
승차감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얘는 승차감이 어때요, 사장님?
예. 승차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개선, 개선, 개선 돼가지고 지금은 예술입니다.
오유.
예? 내가 발심으로 늙은이 발심으로 이렇게 눌러도 쑥쑥 들어가잖아요.
예.
이게 살랑살랑살랑해. 예. 한번, 예.
그러네.
그쪽, 예. 이쪽 뒤에 쪽으로 눌러봐요.
야.
예.
그거 잡아주는 걸 잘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laughs> 예, 지금 매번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게 막 튄다 막 이래가지고선 쿠션 때문에 불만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그런 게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타이어가 얇아가지고 쿠션이 안 좋을 것 같았는데, 그 뒤에 타면은 사모님들은 여왕 되는 거네, 여왕.
예. 예. 예, 여왕 되는 거지.
여기 사물함이 이거 사면 기본이에요?
예, 여기 이제, 지금은 다 달려나와요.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요 사양을 다 선택하고 있어요.
어휴,
헬멧 하나 들어가는 정도.
어휴, 쇼바도 달렸네?
예. 그다음에 뒤 트렁크가 얼마나 크냐면요.
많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이제 지금 신형들은 키 없이 이거 키가 키하는 이거 드라이브 이걸로 이게 예, 예, 저걸로 다이얼식이고 지금은 최신형으로 다 돼가지고 이걸 키를 여기다 꽂아놓고 이거 내가 이제 본사에다 얘기를 했는데 타고 내리다 보면 키를 차버려.
네. 참, 기아는 뭘로 넣어요? 아, 이걸로 드라이브? 네.
그래서 키박스 고장이 잘 나.
그렇겠다. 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스마트, 예를 들어서 뒤 트렁크가 열고 싶다. 근데 이제 요거는 딱 열리잖아요. 이제 그 전에 키로 따고 다 했는데 이게 열리고, 그다음에 뒤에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3초 지나 누르고 있으면
네. 어.
그냥 열리고, 뒤 트렁크가 크기가
야!
엄청 커요. 나는 옛날에 여기다 오디오, 앰프, 우포 다 집어넣고 깡짝깡짝 틀어놓으면 여기다 500원짜리 놓으면 500원짜리 이만큼씩 튀었으니까.
예. 야, 어마어마한 광범위한데? 라이트도 달렸나봐. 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여기 바로 불 들어와요, 여기. 이 트렁크 열면. 이건 이제 얘는 회사에서 의료약품 타다가 다치면 뭐 바르라고 약까지 다 나와요.
야.
이건 안전지지대, 삼각대.
삼각대.
이건 오디오 쓰는 사용 설명서 이렇게 다 나와요.
사장님, 그럼, 저번에 여기 우리 앰프 달린 거 본 것 같아.
예.
그러면 우퍼를 어디다 설치해? 아, 저기.
예, 여기 이제 저 우포 스피커도 달지만 여기다도 우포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예를 들자면 이제 쿵쿵 울리면 이게 잡힌 상태에서
저거, 예. 사장님, 저 스피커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거예요.
이 밑에 있는 거.
원래 거 달려 나오는 거예요. 위에 거 이렇게. 근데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것도 얘기를 했는데 달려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달려 나오는 거라고요? 와.
커누드 거. 근데 이제 이게 좀 빈약해. 나는 이거를 앞에는 이거를 때려준다고 그래도 뒤에는 최대한 할리 모양 뒤에 가방에 달리듯이 여기서 때려주면 앉아있는 사람들이 더 잘 들리지 않을까.
이거 사장님, 아, 여덕트.
그건 에어덕트. 엔진 열 뒤로 빠지라고.
앰프를 여기다 양쪽에다가 달면, 앰프 두 개.
예. 뭐 여기다도 이렇게 연결해서 다는데 뭐 세차 때는 여기 연결하기 싫으면 여기다도 우리 저 15회 같은 가방에 달려 있잖아요.
예.
큰 거.
예, 예, 예.
예, 그 여기 달으면 앉은 사람 양 옆에서 음악이, 예, 거기 달아도 되는데 일단은 의뢰를 해봤어요.
여기다가, 아니, 그 뒤에 타신 분이 여기 컵홀더 이렇게 놓고, 두 개 놓고, 저쪽에 두 개 놓고, 커피 마시면서 막 <laughs> 달리면 뭐, 오픈카지 뭐, 오픈카.
예. 예. 예.
응? 그 뭐, 오토바이 위험하다 그러시는 사모님들은 저기 하겠는데, 다행히?
그러니까 예, 이거 사신 그 우리 저 사회 후배님이신데 이제 뭐 이 동생도 뭐 나이가 이제 6학년 후반이니까 이걸 한번 타보겠다.
이거는 뭐라고 안 그러겠는데? 네. 여름에 사장님 막 그렇게 덥진 않겠어요, 얘는.
예, 예.
할리처럼. 할리 막 뜨겁잖아요.
아, 그런 게 없어요. 엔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열이 다 뒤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일로 바람이 들어가서 팬이 그 뒤에 팬이 있어서 뜨거운 바람은 뒤로 날려버리기 때문에 뜨겁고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저번에 제가 타봤잖아요.
예.
코너링이 예술이더라고. 막 팍팍팍.
예, 코너예요. 예.
야, 진짜.
코너가 얘 직각으로 콱콱 들어갈 수 있어요. 자동차하고 틀리지. 네 발짜리는 원형을 그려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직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직각.
사장님, 이게 차값만 얼마예요? 차값만?
요거 뭐 7,480만 원서부터 뭐 옵션 따라서 조금 틀린데 기본으로 7,500 치고 터보는 9,600.
7천. 네. 한 2천 주고 할부해도 되겠다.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아니, 타다가 뭐, 뭐 내 차도 뭐 한 달에 뭐 감가가 있는데 타다가 한 1년 타다가 팔면 뭐 되는 거지 뭐.
예. 예.
그죠, 사장님? 감가 많지 않죠, 이거는.
맞습니다. 예.
그죠?
예.
한 2천만 원 딱 놓고 좀 타다가, 좀 즐기다가 팔면 여기 이런 데도 이렇게 이런 것도 이렇게 넓어.
예.
저 오디오도 이거 블루투스 오디오.
이거 다 오디오까지.
어? 블루투스 오디오. 백미러가 좀 빈약한가? 다 잘 보이나?
이제 위에는 이걸로 보고 옆에는 여기 또 보여.
네.
여기 앉은 자리에서 여기 보여.
아, 여기 또 있구나, 사장님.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요걸로 여기 닿나 안 닿나 딱 보여. 그리고 요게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가 어디 있어요?
네, 후방 카메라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일단 소비자도 알려면 제대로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키도 이거 안 꽂아도 이게 스마트 키로 다 되니까 지금 신형들은.
네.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장님, 후방에?
예, 거기서 나와요, 지금.
와, 씨, 대단하다, 이거.
이렇게 보면 부킹 되는 거고. 아유, 이게 브레이크가 없구나. 지금 브레이크를 뜯었어요. 예, 이거 하려고. 이제, 예, 이제 보면 이렇게만
아, 이게 이제, 아, 뒤에 나오네.
나오잖아.
오, 대박이다, 이거.
예. 예, 시동 걸으려는데 지금 시동은 안 걸리는 게 브레이크를 뜯어놔서.
사장님, 이 소리는 뭐예요? 빠꾸로 신호?
빠꾸, 저 뒤에 물건이 있는 거에 가깝게. 예, 예. 뒤에 다 나오잖아요.
야.
예, 빠꾸 후미등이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거 강화래. 되게 광활해. 되게 넓어요.
예, 예.
엄청 넓어요.
예.
사장님, 정비성은 어때요?
이거 고장날 게 없습니다. 자동차 엔진이라, 뭐, 자동차 엔진을 전복해서 만든 거라, 뭐 오토바이 엔진 모양 자주 고장나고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사장님 앉으니까 그냥, 아유, <laughs> 멋있는데, 사장님.
지금 요거 튜닝 하냐고, 튜닝 하냐.
네.
시동 지금 끌 때도, 이거 무선으로 딱 해놓고 끌 때도, 간단하게 세로 모드 한번 딱 누르면 자동으로 꺼져.
네.
예, 세로 모드 한번 딱 누르면.
아.
이게 독일차라 그런 전자제품은
선생님, 빠꾸도 이 다이얼로 다 하는 거죠?
다이얼 다 하는 거예요.
야, 죽인다.
드라이버 빠꾸. 예. 여기, 예, 여기서 충전도 하고.
USB도 있고, 충전도 하고.
근데 요거 귀찮으니까 줄 늘어지는 거 귀찮으니까 여기다 알루스 거, 예, 무충격, 이거 다 달아놨고.
아, 이거 달달 떨게 만들어놨네, 또.
예, 이게 왜냐면 핸드폰이 잘 고장나요. 이제 옛날 거는. 근데 요거는 충격을 여기서 흡수해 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할리만큼 떨까, 그래도, 아무래도.
예. 빨리 막 안 떨어져요.
할리만큼은 안 떨지.
<laughs> 맞아.
아, 이거 타고 여행 가면 되겠다, 딱. 뒤에 트렁크가 넓어가지고, 한 달 짐을 싣고 갔어요, 그래서 한 달.
예. 맞아요.
바이크 캠핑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사장님.
예. 예.
내 구상을 좀 해볼게요. 시뮬레이션을. 근데 부부야. 남편 운전하고 와이프 뒤에 타고 트렁크에 잔뜩 넣고 텐트는 여기다 싣는 거야.
네. 아, 여기다가 캐리어를 저거처럼, 요 차처럼 할리 데이비슨 걸 여기다 다, 예, 여기다 다르면 좋아요.
응. 어. 아, 요거처럼.
그러면 짐을 얼마든지 여기다가 이 페인트 지잖아요.
그러면 트렁크가,
아, 여기서 열리니까 여기 요만큼에서 달아야지.
아,
예, 저거 충분하잖아요. 저 발이 여기다 대면.
어. 이 트렁크가 사장님, 여기 이만큼 올려있는데?
여기 그만 한번 올려보죠.
어, 올려보죠.
얼마만큼 열렸지나.
그래, 닿네.
예. 그거는 이제 여기 맞춰서 저거를 만들어서 다루면 돼요. 이제 구형은 여기까지도 좀 넓은데 신형이 좀 좁아졌구나.
닿네. 아니야, 사장님. 근데 이거는, 여기는 가서 풀 짐을 넣고, 여기에다가 뭐, 저기 수건 같은 거 기싸니까 해놓고 올려도 될 것 같아.
예. 그렇지.
그냥 올리고, 텐트 같은 건 바로 내려서 설치해야 되니까 충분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뭐, 잔기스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그냥 올려도 되고. 응? 그럼 이거 가지고 캠핑 가면 되지.
예.
응? 야, 최고 속력, 사장님.
예?
최고 속력.
최고 속력은 요게 168km.
168, limit 걸려 있는 거예요?
예. limit 걸려요.
아.
예. 170.
근데 뭐 이거 가지고 160까지 가나?
그렇게 달릴 필요고 자동차 엔진이기 때문에 스타트에 두 발이 못 쫓아옵니다.
그러니까.
스타트에서 쭉 떨어져 버려요.
저번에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예.
쫓아가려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아주.
그리고 이게 왜냐면은 두 발은 이 코너길에서도 100km 이상 못 놓잖아요.
야. 예.
예, 슬립할 게.
예.
이 차는 120, 30에도 그냥 잡아 돌려도 뒤집어지 전복이 안 돼요. 요 뒤에 조인트가 독립형가. 그래서 따로따로.
옛날에 사장님, 우리 할리 그 산발이 있잖아요.
예.
되게 위험했잖아요, 사실.
예. 할리 삼발이 트라이크는 엔진이 앞에 있는 것들.
와.
예.
너무 좋다.
예. 어서.
어휴, 안녕하십니까.
조진명 씨 올라가는.
<laughs> 예.
이거 찍으려고요?
오늘 리아코 저기가 돼버렸네?
예.
좋지 뭐. 그냥 사모님들이 뭐라고 안 그럴 것 같아.
예. 아, 이 아우님도 오토바이 오자도 모르는데 해가지고 이제 이건 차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지금 면허증 없이 이거 계약부터 해놓고 면허.
네.
이 부사장도 알잖아, 임 회장이라고 저기 와도공단에서 하는
네.
그 와이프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임 사장이 또 산 거고, 예, 15요 놔두고 또 산 거고.
아. 아, 임사님 거 이거?
대단도 하시다.
예. 그 부부가 같이 탈 거고.
멋있겠다, 아주.
예.
날라다니면. 응? 이게 마음에 들어, 이게.
요거 이제 23년식은 23년식이 24년도에 들어왔을 때 요게 23년 조금 잠깐 요 모양으로 나오다가 24년부터 이렇게 확 바뀌어버렸어요.
예. 좀 틀린가?
많이 틀리죠. 각졌잖아요. 그죠? 예. 이거 뒤에도 이거는 참 부잣집 맏며느리 엉덩이 그냥 두툼하고 저건 각지고 딱 잘렸잖아요.
네. 아, 그러네.
그 타이.
엔진도 미쓰비시 엔진은 고장이 안 납니다.
예.
우리나라 엔진보단 잘 만듭니다. 딱 차네, 차. 그냥 사장님. 연비도 좋고. 아, 이거는 키가 이렇게, 이게 박혀 있는 거구나.
예.
이건 그렇다, 좀 사장님, 그죠?
근데 저것도 원래 키를 박힌 건데 내가 정비를 하다 보니까 이게 빼볼게요.
키 날려 먹겠다. 예.
이렇게 늘어나요. 이게 저쪽으로 타다가 이렇게 쳐서 계속 쳐서 그리고 키가 고장이 잘 나. 그래서 키를 일로 바꾸든지 이렇게 내려 해라 그랬더니 얘네들이 그냥 키 없이 걸리게끔 전자 시스템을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키를 여기다 놔도 되겠다.
거기다 달아도 되죠.
저건 없는 거고.
이거는 저기가 안 돼. 24.
이것도 다이얼이네, 임 사장님?
예, 이것도 다이얼인데 초창기 다이얼 나온 거고 24년부터 이제 다이얼로 여기 있는데 여기 이제 키가 틀리죠.
아.
여기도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은 임 사장님은 오랜만에 엔진오일 가니까 차가, 아니 바이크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저거 아까 리아코 있잖아요. 저거는 진짜 오토바이를 사고 싶은데 집에 와이프분들이 반대하시는 분들은 뭐 반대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안전해요, 안전해요. 앞에만 잘 보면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세금이 싸요. 오토바이 세금이라 딱 그냥 그 스포츠카, 오픈카를 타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요즘 같은 데는 저런 거 타면 아주 시원하죠. 이 차들은 또 카메라가 많잖아요. 단속 카메라가. 근데 오토바이는 앞에 남바가 없으니까 외곽으로 나가면 조금 달리셔도 뭐 그렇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코너링도 아주 괜찮습니다. 앞에 발이 하나라, 바퀴가 하나라 좀 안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주 Z자로 꺾어갈 수 있어요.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